안녕하십니까. 고덕달팽이 부동산 김석준 소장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입니다. 밖에 날씨는 굉장히 좋습니다. 어, 점심 먹으러 밖에 나갔다 왔는데 좀 쌀쌀하긴 하지만은 참 좋습니다. 오늘은, 어, 한 해를 한번 정리를 해보면서 스페셜티한 에이치비엠 포, 그러니까 이 지금 범용 commodity 에이치비엠이 아니라 내년부터 에이치비엠 포가 열리는데 이거는 고객 주문형이거든요. 근데 커스터마이징한 이런 에이치비엠이 이제 나올 건데 위에 사진이 있죠. 여기 이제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죠. 머스크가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한테 오다를 줬어요. 에이치비엠 만들어줘. 우리, 우리가 원하는 걸 만들어줘. 이게 고객 주문형으로 줬는데 이 의미가 상당히 크다는 얘기죠. 자, 신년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십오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정말 다사다난이란 말을 하기조차 힘든 어려움을 당한 우리 이웃이 참 많아요. 특히 이제 평택에 투자하신 많은 분들 그 어려움을 잘 아는데 정말 내년에는 제가 그 좋아하는 말이 있는데 희망을 노래하는 그런 고덕달팽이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올해 한 해 동안 수고 많으셨고 또 제 블로그와 또 고덕달팽이 유튜브에서 많은, 어, 성원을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여기 제목을 보면 제가 늘 말씀을 드렸죠. 이십오 년의 에이치비엠은 commodity, 범용에서 범용이 이게 삼성이 잘했단 말이에요. 근데 스페셜티한 커스터마이징 이런 제품으로 옮겨가거든요. 그래서 이십사 년의 반도체 시장을 돌아보면 에이치비엠의 전성기를 시작을 여는 문을 활짝 여는 그런 한 해였었어요. 그래서 메모리 반도체가 어려워요. 당연히 내년에도 상반기까지는 메모리 반도체가 어렵습니다. 고-, 이 메모리 반도체 세계 일 위를 삼십이 년째 이어가는 삼성전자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아마 연초에 이재용 회장이 무슨 그 이렇게 무슨 말을 낼 것 같아요. 어떤, 어, 반성문 뭐 이런 거 비슷한 거 낼 것 같은데 삼성전자가 고객의 니즈를, 고객이 원하는 것이 뭔가를 이렇게 적절히 대처하지 못해서 고전을 했거든요. 모든 그 뭐 소상공인이든 뭐 어떤 기업을 하든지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고객이 원하는 거, 그거를 맞추지 못하면은 도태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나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내년에 에이치비엠이 다 완판됐어요. 솔드 아웃 됐거든요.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내년에가 어, 다른 그 메모리 업체보다는 그 어려움이 조금 덜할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의 특징은 commodity가 아닙니다. 스페셜합니다. 스페셜하고 어, customize한 그런 반도체로 옮겨갑니다. 그런 내용을 오늘 한번 정리해 보면서 내년 한 해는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그 포문을 누가 여느냐, 엔비디아가 아니라 테슬라가 먼저 연다는 사실이 오늘 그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테슬라의 슈퍼컴퓨터 도조에, 사실은 이게 도조에 슈퍼컴퓨터 에이치비엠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지금 저급한 거 에이치비엠 투이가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 도조가 어디에 쓰고 있냐면 이제 계속 말씀을 드리겠지만 자율주행 그, 어, 슈퍼컴퓨터에 쓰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지금 에이치비엠 뭐 쓰리 이 이런 거에 비하면 성능이 좀 떨어지죠. 돈은 잔뜩 있죠. 지금 트럼프 쪽에 줄을 잘 서서 뭐 돈을 뭐 수백조 원을 벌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한테 테슬라에 맞는 에이치비엠 포를 만들어 달라고 이제 지금 주문을 넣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도조에 들어가는 에이치비엠 물량은 물량이 크지가 않아요. 크지가 않은데 이게 파괴력이 굉장히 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테슬라는 이제 자율주행이라든가 휴머노이드, 완전히 인간을 닮은, 그래서 내년에 반도체 시장을 한다면 크게 두 가지, 브로드컴이 어떻게 이제 발전할 것인가, 두 번째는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도 지금 로봇 시장에 뛰어들어갔거든요. 로봇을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안, 앞으로는 엔비디아, 에이엠디에 이어서 대형 빅테크 기업의 수요처로 부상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내년에는 엔비디아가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마이크론이 생산하고 있는 에이치비엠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소화를 하고 있지만 내년부터는 그 시장이 달라질 거라는 얘기죠. 그런데, 근데 우리는 삼성에 관심이 많은데 일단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어떻게 하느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대만의 티에스엠씨와 손잡고 빠르게 에이치비엠 양산을, 에이치비엠 포 양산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예상하기는 준비는 거의 끝난 것 같아요. 언제 출시를 하느냐 이것만 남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는 아무도 시작하지 못한 아직 원씨 디램과 하이브리드 공정을 선제적으로 활용을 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뛰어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미국의 뭐 아이티 매체, 매체들에서는 테슬라가 슈퍼컴퓨터 도조에 들어갈 에이치비엠 포 샘플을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동시에 요청을 했어요. 그래서 이십오 년 삼월에쯤에 샘플이 전달될 것으로 예상한다 얘기를 하는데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거보다 더 빨라질 겁니다. 왜냐하면 엔비디아가 내년 하반기 삼 분기부터 에이치비엠 포를 공급해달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퀄 테스트를 전에 에이치비엠 쓰리 같은 거 대략 한 칠 개월 걸렸거든요. 퀄 테스트를 하는데, 그러면 내년 하반기에, 내년, 어, 하반기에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포가 납품이 되려면 적어도 뭐 퀄 테스트가 좀 땡겨진다 하더라도 그러면 내년 일 분기, 제가 예상하기는 이월, 삼월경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 포의 샘플을 엔비디아에 공급을 할 거라고 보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요 엔비디아에 들어가는 에이치비엠 포하고 테슬라에 들어가는 에이치비엠이 조금 다를 겁니다. 가장 다른 게 logic die, base die, 이, 이게 다른 거죠. 다른다 할지라도 이미 테슬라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다가 자기들의 요구사항을 전달해 줬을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맞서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겠죠. 자, 에이치비엠 포는 기존의 에이치비엠 쓰리에 비해서 속도가 일 점 오 사 배가 향상이 되고 전력 소모는 칠십 퍼센트. 전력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게 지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 전기 먹는 하마잖아요. 그래서 전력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에이치비엠 포 같은 경우는 앞으로 이제 나오는 에이치비엠들은 전력이 상당히 적게 들어가는 저전력 반도체가 되어야 된다는 거, 그거는 틀림없는 거죠. 이게 이제 도조 컴퓨터입니다. 도조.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막 유출이 되면서 상당히 이제 테슬라의 그 슈퍼컴퓨터에 대한 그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도조는 테슬라가 자율주행 차에 어, 수집하는 막대한 데이터와 영상 자료를 활용해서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훈련하는 에이아이 슈퍼컴퓨터입니다. 대단합니다. 뭐 그냥 테슬라는 엔비디아의 그 에이치백, 에이치이백, 뭐 비백, 비이백 이런 것들을 막 수십만 개를 그냥, 그냥 수집을 해다 데이터 센터를 만들 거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지금 따로, 따로 테슬라에서 별도로 엔비디아가 아니라 자기네의 그, 어, 그, 이 인공지능 반도체를 만드는 거예요. 그 도로, 그 도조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 옵티머스, 이런 데 지금 이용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금 도조에는 에이치비엠 투이가 탑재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에이치비엠 포에 비해서, 에이치비엠 포에 비해서 에이치비엠 투이니까 상당히 성능이 떨어지죠. 그러니까 이걸 업그레이드를 한다는 거, 업그레이드. 그러니까 완전히 지금 새로 만드는 게 아니라 기존에 돼 있는 것들을 에이치비엠 포로 단계적으로 업그레이드를 추진을 하겠다. 그러니까 삼성하고 에스, 에스케이 하이닉스에다 이런 걸 만들어 달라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지난해 출시한 슈퍼컴퓨터 디지엑스 지에이치 이백에 비하면 한참 떨어지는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어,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자존심이 상한 거죠. 돈은 잔뜩 많은데 이게 성능이 떨어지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가지고 있다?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도조를 획기적으로 지금 업그레이드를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요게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죠. 테슬라가. 이게 뭐 지금 장난 아니죠. 그래서 이게 또 지금 뭐, 어, 지금 조만간 이제 상용화가 될 건데, 근데 에이치비엠 포에서 에이치비엠 포가 이제 경쟁을 하는데, 하여튼 무조건 내년 일 분기가 됐든 이 분기가 됐든 샘플은 나올 거예요. 그런데 시장의 반응은 뭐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상당히 상당한 우위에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 세대 이제 팔 단, 십이 단 에이치비엠 쓰리 양산을 가장 빨리 하고 제일 또 엔비디아에 제일 공급을 하고 있어요. 십이 단 에이치비엠 쓰리 같은 경우는 유일하게 지금 납품을 하고 있고, 여기 지금 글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십육 단 에이치비엠 쓰리 이까지 지금 만들었단 말이에요. 여기 십육 단. 이것도 내년 초에 엔비디아의 샘플 아니면 납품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십육 단이니까 에이치비엠 포가 십육 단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십육 단 에이치비엠 쓰리 이에서 십육 단 에이치비엠 포로 바뀌는 거는 그리 쉬운, 쉽다는 얘기죠. 벌써 이 그냥 stacking, 이 적층하는 거, 거기에 수율이라든가 수율 뭐 이런 것들이 벌써 십이 단 에이치비엠 쓰리하고 거의 맞먹는 수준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확실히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 에이치비엠 포에서 경쟁에서 앞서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에이치비엠 포 양산 시점도 당초보다 앞당겨서 이십오 년 삼 분기 전에 가능할 것, 삼 분기, 삼 분기 정도 되면 벌써 납품을 하는 거예요. 양산이 돼서 납품을 하는 시기라서 양산 시기가 이게 삼 분기가 아니라 내년 일 분기나 이 분기가 돼야지 삼 분기에 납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쩌면 지금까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 쓰리, 에이치비엠 쓰리, 팔 단, 십이 단 이런 것들을 에스케이, 저, 엔비디아하고 티에스엠씨하고 이걸 잘 맞춰왔잖아요. 합을 잘 맞춰왔어요. 그러니까 에이치비엠 포에서 퀄 테스트의 그 기간이 상당히 줄어들 것 같다는 얘기예요. 그걸 얼마든지 전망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삼 분기에는 이게 양산이라는 것이 아니라 납품할 수 있는 그 정도로 빨라지지 않을까. 그래서 엔비디아하고 티에스엠씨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이 삼각 동맹이 너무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게 에이치비엠 포를 만든다 해도 엔비디아의 퀄을 통과를 하려면 티에스엠씨가 이게 패키징을 하니까 여기까지 통과를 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엔비디아의 퀄을 통과를 하는 게 아니라 티에스엠씨의 퀄을 통과하는 그런 꼴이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불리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유리한 고지에 있는 것은 맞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 포의 로직 다이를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 공정으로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삼성전자는 자기네 삼성 파운드리만 고집하지 않겠다. 그냥 티에스엠씨 보고 하, 니네하고도 할 수 있다고 말을 했지만 티에스엠씨에, 어, 그냥 그 모리스 창은 아니라 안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버린 거죠. 거기다가 이 도조에 들어가는 에이아이 칩을 이게 티에스엠씨에서 만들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너무 지금 이게 합이 너무 잘 맞는 거예요. 에스케이에서 에이치비엠을 만들고 티에스엠씨에서 파운드 여기 패키징하고 그러는데 티에스엠씨의 도조의 에이아이 칩조차도 티에스엠씨에서 만드는 거예요. 얘기할 게 없잖아요. 이렇게 뭐 상, 이, 이게 다 된대. 티에스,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 다음에 티에스엠씨, 티에스엠씨의 도조의 에이아이 칩까지 이렇게 그냥 삼각 동맹이 그런 게 다 돼버린 거죠. 이러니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내년 일 분기 중으로 샘플이 나와요. 하반기에 엔비디아에 납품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삼성전자보다 빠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삼성전자는 하이브리드 본딩을 이제 에이치비엠 포부터 적용을 할 겁니다. 당연히 하이브리드 본딩을 하면은 두께도 얇아지고 성능이 좋아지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삼성이 에이치비엠 포 이제 십육 단 제품부터 하이브리드 본딩 기술을 적용할 것이라 어, 얘기를 계속하고 왔어요. 그런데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아니다. 우리는 에이치비엠 포 이부터, 에이치비엠 포 이는 이 내년 하반기 아니면 이십육 년부터 아마 적용될 거거든요. 그때부터 하이브리드 본딩을 하겠다. 하이브리드 본딩은 기술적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이 소재라든가 장비 기술력이 완전히 백 퍼센트 안정화된 이 기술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상용화 단계에 이르지 못하고 있다는 게 지금 업계의 중론이거든요. 근데 또 하이브리드 본딩을 도입을 하려면 막대한 설비 투자를 해야 돼요. 삼성전자가 지금 본딩을 하는데 뭘 써요? 티씨앤씨에프 방식을 쓰잖아요. 일본의 신카와 장비를 그냥 엄청 들여왔는데 그걸 안 쓰고 하이브리드 본딩으로 가니까 설비 투자가 굉장히 많 들어가고 초기 수율도 또 어떻게 나오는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 지금 에이치비엠에서 수율을 팔십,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걸 확보한 회사는 에스케이밖에 없거든요. 근데 삼성전자는 지금 수율이 지금 굉장히 낮은 수준에 있거든요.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올해 일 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하이브리드 본딩은 조금 천천히 하겠다. 기술 성숙도가 충분히 확보된 다음에 하겠다고 이렇게 살짝 발을 빼는 거예요. 여러 가지 사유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하이브리드 본딩은 고대역폭, 어, 메모리 디램을 여러 개를 쌓아서 범프 이렇게 돌기가 없어요. 그래서 바로 붙이는 거예요. 바로 붙여서 두께를 획기적으로 줄이고 그러면 데, 데이터 선, 전송 속도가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게 잘 보시면 알지만 요 사이에 들어간, 요 사이에 들어가는 이제 물질이 있거든요. 화학 물질. 요게 없어지니까 당연히 팔 단을 쌓은 두께나 십육 단을 쌓은 두께나 비슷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니까 업계에서는 하이브리드 본딩을 준비를 하는 게 맞아요. 맞지만은, 맞지만은 아직 기술 성숙도를 생각해서 에스케이는 좀, 조금 에이치비엠 포 이부터 하겠다. 삼성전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뛰어넘어야 되니까 에이치비엠 포부터 하겠다. 그런데 삼성전자의 문제가 또 하나 있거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원비 디램으로 해서 에이치비엠 포를 만-, 만들겠다 이렇게 하거든요. 왜냐하면 원비를 지금도 에이치비엠 쓰리 이, 오, 이제 팔 단, 십이 단에서 잘 쓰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방송을 했던 것처럼 삼성전자도 원비 디램을 생산을 하고 있는데 디디알 파이브에만 써, 써먹고 있고, 애초에 원비 디램을 그 개발을 할 때 에이치비엠은 생각을 안 해버린 거죠. 근데 설계가 달라서 삼성전자 같으면 이 에이치비엠을, 어, 에이치비엠 포에다 적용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지금 부랴부랴 원씨 디램을 지금, 어, 여기 저 평택 캠퍼스 피포에서 지금 생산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장비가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삼성전자가 에스케이를 뛰어넘어서 빨리 성능 좋게 에이치비엠 포를 만들려면 원씨 디램이 잘 돼야 되거든요. 여기 오타가 났습니다. 이거 원비가 아닙니다. 원씨 디램입니다. 요게 잘 만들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안 되면 에이치비엠 포에서 또 늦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고민이 많습니다. 하이브리드 본딩 이런 것도 말할 수가 있지만 가장 기본이 되는 원씨 디램을 제대로 만들지 않고는 이거 참 힘들다는 얘기죠. 트랜스포스 이제 그 리서치 부사장 에이프릴 우라는 사람이 어, 지난 여름인가요? 여기 와가지고 그 이제 그 무슨 포럼을 같아 했는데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포에서 우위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원씨 디램이 공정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지금 아마 발벗고 나서서 원씨 디램이 빨리 만들어지고 수율이 좋아지기를 지금 굉장히 노력을 할 거란 말이에요. 자, 에이치비엠 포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이 기존에는 에이치비엠을 여기다 이렇게 쌓고 여기다 베이스 다이가 들어가죠. 예, 로직 다이가 들어가고 지피유를 이렇게 병렬 형식으로 깔죠. 그런데 지금 에이치비엠 포에서는 지피유를 밑에다 놓고 베이스 다이를 깔고 에이치비엠 이걸 그냥 이렇게 직렬로 연결을 해버린 거예요. 이렇게 되면 데이터의 전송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에이치비엠 포가 되기 때문에 또 그 다음에 이 base die를 이제 파운드리로 공정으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에이치비엠 포는, 에이치비엠은 기존의 엔비디아나 에이엠디 외에도 테슬라라든가 브로드컴이라든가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구글이라든가 메타라든가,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아는 엠 세븐, Magnificent 그 일곱 개 그 빅 테크, 이런, 이런 빅 테크 엠 세븐도 지난 가을인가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다 방문을 했어요. 삼성도 방문한 것 같아요. 우리가 원하는 커스터마이징, 고객 맞춤형 에이치비엠을 만들어 달라. 그러니까 올해까지는 거의 이 에이치비엠 시장을 엔비디아가 주름을 잡았지만 내년부터는 시장이 달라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전에 방송했던 것처럼 맞춤형 반도체, 에이직 반도체. 근데 요, 요 에이직 반도체를 누가 잘하느냐? 요게 그게 브로드컴이 잘한단 말이에요. 브로드컴이에요. 그래서 내년에 반도체 시장에서는 브로드컴이 어떻게 하고 있느냐. 근데 엔비디아가 이게 에이아이 가속기뿐만 아니고 로봇까지 또 신경을 쓰고 있단 말이에요. 휴머노이드, 인간을 닮은 로봇. 그래서 내년에는 이 이제 에이치비엠 인공지능 시장이 더, 더 넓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그래서 빅테크가 더 이상 엔비디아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에 맞는 그런 에이아이 칩을 만들려고 하죠. 그래서 에이치비엠 포부터는 맞춤형 에이치비엠 설계 제작이 본격화될 것이다. 이거는 뭐 누구나 다 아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올해 이제 어, 마지막 방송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또 이제, 어, 내일은 신년 하루 쉬고, 어, 일월 이일은 또 약속이 있어서 제가 출근을 하면서, 어, 이십오 년에 반도체 시장이 또 어떻게 흘러갈지를 또 한번 살펴볼 겁니다. 에이치비엠은 이렇게 갈 것이고요. 디램은 내년 일 분기에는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적어도 일 분기, 이 분기까지 힘들 거고 그 시장을 받쳐줄 거는 에이치비엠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의 도조에 들어간 에이치비엠 포를 누가 차지할 것인가, 삼성이냐 에스케이 하이느냐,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참 올해 한 해 동안 구독 달팽이를 사랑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십오 년에도 더 많은 반도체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